오늘의 립리뷰는 맥에서 신상이 나왔다! 이 맥 하면 총알 립을 뺄 수가 없잖아요. 맥에도 제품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러스터 글래스입니다. 왜냐면 촉촉한 게 잘 어울리기도 하고 내 원래 입술색이 조금 비치면서 발색이 돼서 더 자연스럽게 어울리기도 하고 아 그냥 이거는 너무 출발합니다. 웰, 웰, 웰. 어, 저 지금 릴리바이레드 로즈 다이얼 이거 하고 괜찮을 것 같은데? 딱 핑크 베이지. 아, 진짜 편하죠? 아, 근데 생각보다 흰기가 조금 더 느껴지기는 한다. 이게 아이섀도우하고 진짜 중요한 게 이런 편하죠? 근데 이러면 좀 뜨죠? 저는 tone on tone이 아니면은 입술에서 확 튀어버리거든요? 물먹립은 발색이 약해요. 그럼요. 맞아요. 촉촉하게 녹아들면서 내 입술을 살짝 살려주는 그 느낌이라서 발색이 빡빡빡 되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라카 제형이나 틴트 제형이나 그런 걸로 가는 게 낫죠. 커버를 빡빡 해놓은 게 아니어가지고 조금 더 흰기가 있는 느낌으로 더 보이는 것 같아요. 이거는 더 올려도 더 안 올라가요. 촉촉한 애라서. 녹이면 이 정도? 웰, 웰, 웰. 아, 여기 레드 라인들도 다 너무 예뻐요. 아, 나 옛날에 아, 도쿄 여행 갔을 때 뭐 되게 잘 썼는데 그거 뭐지? 코크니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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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크니 맞아. 아, 어떻게 여러분 다 알아요? 그 맑으면서도 그 화면에서 빨갛게 입술이 뚝 올라오는 그 느낌. Like I was saying. 저에게는 어울리지 않겠지만 이 러스터 글래스는 그냥 쭉쭉 발라도 돼요. <laughs> 진짜 가을 웜 색상. 가을 웜이 이런 거 바르면 어떨지 진짜 궁금하다. 약간 베이지한 느낌으로 올라올까요? 맛이요? 별 맛은 없어요. 그냥 화장품 향이에요. Like I was saying. 나는 말하고 있었다. 응? 근데 앞에 like가 뭐, 왜 붙었지? 좋아. 아, 내가 말했잖아. 봐봐. 내가 말했잖아. 이거네. 아, 나 갑자기 그거 생각났어. 실버라인이 갑자기 진실아 이래요. 나 그, 그 톤이 있어요. 뭔가 이렇게 먹고 싶은 게 있거나 이러면은 진실아 이러는데 좀 뭔가 심각한 일이 터지면 진실아 이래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방방에서 편집하다가 하, 또 이건 또 뭐야? 왜? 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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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는데 실버라인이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. 아, 그 나도 너무 긴장되잖아. 그래서 봤더니 실버라인이 하, 물이 샜어 이러는 거예요. 근데 봤더니 바닥에 물이 막 흥건한 거예요. 이건 또 뭐야 싶어가지고 봤더니 싱크대에 이렇게 올라오는 관이 있는데 그걸 이렇게 테이프로 감아놨었어요. 그 테이프 있는 데서 물이 이렇게 꼴꼴꼴꼴 새고 있더라고요. 근데 그 테이프 이음새에서 새고 있으니까 제 생각에는 어, 이 싱크대를 못 쓰게 되더라도 어쨌든 테이프 붙어있는 거를 뜯어가지고 상태를 본 다음에 이거를 뭐 봉합수술을 하던지 그렇게 해야 되겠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랬는데 실버라인이 자꾸 저를 너무 걱정하지 마. 괜찮을 것 같아. 별거 아닐 것 같아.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아니 나는 걱정하지 마가 아니고 그래도 그냥 이걸 뜯으면 그 상태를 한번 보고 이렇게 보강을 하거나 그러면 되지 않을까 이랬더니 진실아 너무 걱정하지 마. <laughs> 그래서 전 또 느꼈죠.
아, 저분의 마음을 내가 움직일 순 없겠구나. 오늘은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죠. 그리고 실버라인이 뭐 테이프를 찾으러 갔을 때 혼자 소심하게 이렇게 싱크대 밑에 기어 들어가가지고 그 테이프 끝에를 이렇게 살짝 뜯어봤어요. 근데 다 뜯고 싶었는데 뜯고 나면 또 뭘 할까봐 내가 테이프 끝을 이렇게 살짝 뜯었더니 그게 뜯어질 것 같아. 이랬더니 실버라인이 다시 진짜 너무 걱정하지 마. <laughs> 그냥 테이프로, 투명 테이프로 좀 감으면 될 것 같아. 그러는 거야. 하, 저 사람이 또 귀를 막았구나 또 생각을 했어요. 그래 알았어 그냥 그랬어요. 그러고 나서 실버라인이 투명 테이프로 거기를 좀 새는 부분을 막았어요. 그랬더니 무슨 일이 생기냐면 뒤쪽에 싱크대를 하나 더 만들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메인 싱크대에서 물을 쓰면은 물이 새지는 않는데 뒤쪽 싱크대에서 얼깔깔깔깔 소리가 계속 나는 거예요. 그 설거지 물이 내려갈 때마다 자꾸 집에서 웬 개가 짖어요. 그러니까 누굴 불러야 되나 또 뭐 그냥 인테리어 했던 그 업체한테 부르기는 싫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러던 찰나에 일어났더니 아니나 다를까 물이 다시 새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속으로 생각했죠. 하, Like I was saying, 내가 말했잖아. 뜯어야 된다고. 그러니까 그제서 이제 다시 한번 뜯게 된 거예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잠깐은 쓸 수 있다.
그래서 뜯어보고 그렇게 깨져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죠.
말을 하지 않겠습니다.
네, 지금 화가 난 거예요. 화가 났어요. 인테리어 할 때 최대한 피해 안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하, 이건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. 그런 방법이 있어요. 인테리어를 하면서 문제가 생기는 이유가 작은 문제 때문에 문제가 또 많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저는 만약에 다시 인테리어를 한다면은 진짜 믿고 맡길 수 있는 데라면 믿고 맡기겠지만 그게 아니면 아무튼 디자인 비용하고 감리하는 비용을 드릴게요. 원하는 만큼. 그렇게 하고 각각의 공정별로 견적서를 딱딱 받아가지고 각각 공정별로 비용을 내가 직접 드리겠습니다. 뭐 이렇게 할 것 같아요. 그게 가능한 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인테리어 할 때에는 어, 일하시는 분들한테 방해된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매일매일 상태를 다 보는 게 맞고요. 도면을 잘 보시고 아 제가 궁금해서 그런데 사장님 이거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? 자꾸 묻고 자꾸 하는 게 훨씬 훨씬 낫습니다. 음, 키 포인트. 오비어슬리. 저한테는 조금 나이가 들어 보일 수 있는 색깔인데 이거야말로 가을 웜들한테 너무 이쁜 색깔 아닙니까? 오비어슬리. 안쪽에 살짝 바르면 이 정도 느낌이고요. 제가 여기다가 더 풀발색 해볼게요. 오비어슬리. 칠리는 이거보다 훨씬 더 어둡고 더 레드 레드하죠. 벽돌 레드. 근데 이거는 벽돌. 낙엽색 맞아요, 맞아요. 벽돌 하니까 또 벽돌도 인테리어에 쓰이는 거네. 집 지을 때. <laughs> 집이란 뭘까요? <laughs> 워크러쉬. 이것도 가을 웜들한테 너무 예쁘겠다. 완전 가을가을.
워크 크러쉬. 언니 저는 어쩔 땐 루비오가 잘 어울리는 쿨 같은데 가을 웜, 맥 립스틱도 잘 어울리거든요. 저는 퍼스널이 뭘까요? 그건 진단 받아보시는 게 제일 좋긴 하겠지만 퍼스널 컬러가 딱 뭡니다 라고 하기보다는 아, 립이 강조된 게 되게 잘 어울리는 사람이겠다 이런 추측이 가능하죠. 키스멧. 본부 이쁠 색깔이고 제가 바르면은 촌스러울 것 같은 색깔입니다. 오렌지 코랄. 제가 이게 안 예쁜 이유는 색깔 자체는 어울릴 수도 있는데 제 입술색이 너무 짙어요. 아주 나쁘진 않지만 이쪽으로 가야 그래도 그나마. 더 풀발색 해볼게요. 이 안쪽이 채도가 올라가니까 립, 입술 바깥쪽에 진한 게 더 도드라지죠. 이런 걸 만약에 내가 꼭 바르고 싶다 하신다면은 립 펜슬로 바깥 라인을 조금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거 봄 브라이트 너무 예쁘죠? 여쿨 뮤트가 바르기 좋은 립스틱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하, 그런 분들은 일단은 사람마다 달라도 매트 립에서 좀 찾아보시면 좋고 블러 블러한 제형에서 찾아보시면 좋아요. 아니면 비싼 데 가고 싶다 하시면 디올의 벨벳 라인에서 전 조금 뮤트스러운 색깔을 찾습니다 하면 특이하게 있을 수도 있어요. 색깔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. 왜냐면 어쨌든 뮤트톤 자체가 좀 은근하게 회색 느낌이 뭔가 살짝 들어있는 그래야 되고 너무 채도가 높아도 안 되고. 근데 여쿨 뮤트가 틴트를 찾는다 하면 진짜 좀 쉽지 않아요. 겨쿨 딥이 진짜 없음. 그래요? 아, 겨쿨 딥. 맥! 맥은 다 있어요. 겨쿨 쪽이 진짜 없음. 헉, 디올! 랑콤! 외사 브랜드에 되게 많아요. 메이크업 포에버! 메이크업 포에버가 제가 가면은 진짜 어렵거든요. 막 엄청 고채도거나 나 어떻게 싶은 그런 발색이 됐다 많아요. 근데 되게 엣지 있게 빡 발색되면서 어 이건 누가 써 하는 색깔이 그런 브랜드 많아요. 여쿨 뮤트, 가을 뮤트 사이 그 사이 립부터 모든 화장품 찾기 어려워요. 근데 제가 이거 친구들 진짜 찾아보면 느끼지만 모든 립을 막 서로 입술 찢어질 때까지 발라봐야 찾더라고요. 전 요즘 친구들 립 찾아주는 재미에 아주 꽂혔어요. 저는 국내 브랜드 립 제품은 쿨 톤이라고 출시해도 바르면 전부 웜처럼 발색돼요. 그게 국내에서 마-, 나오는 쿨이 쿨이 아니다 그런 느낌보다는 어 그게 내 제형이 나랑 또 안 맞아가지고 이게 안 맞을 수도 있고 바르는 방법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고 결국은 그 엄청난 데이터들이 모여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게 퍼스널 컬러를 나, 나눠놔가지고 내 눈을 오히려 시야를 좁게 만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컬러 자체를 내가 발색해서 이걸 찾아내겠어 하는 마음으로 발라봐야 되는 것 같아요. 그 손등에 바른다고 나오는 게 아니라 얼굴에 발라봐야 돼. 맞아요. 저도 그 친구들 색깔 찾아줄 때 손등에 절대 안 바릅니다. 그냥 이렇게 외색 보고 느낌을 아니까 이거는 촉촉한 거니까 너는 쭉 발라도 돼 이렇게 말하고, 이거는 좀 매트한 거니까 입술 안쪽에 일단 두들겨봐 이렇게 말하고. 그래서 그 색상하고 질감하고 딱 매치를 사람한테 해줄 때 어떤 느낌으로 발라야 되는지까지 그것까지 같이 가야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바르고 오면은 그 친구가 입고 온 옷이 있잖아요. 오늘 너가 옷이 이래가지고 이 립이 안 어울리는 거야. 그러면 친구가 안 믿잖아요. 그러면 하, 다시 옷장에 가가지고 제 흰색 옷을 그 얼굴에 이렇게 딱 걸쳐줘요. 그러면 어? 봤네? 이거 내 색깔이네? 이런 게 나와요.
키포인트.
거미 배어.
그리고 이게 되게 촉촉해서 물를 것 같은데 생각보다 단단해요. 너무 물러도 확 녹아버리고 사용하기 불편할 수 있잖아요. 머리도버는 봄웜인가요? 여쿨인가요? 하신다면은 일단 막 쿨한 느낌보다는 그 애매한 그런 느낌인데 봄웜이신 분들이 쓰기에는 좀 너무 어둡나 싶을 수 있고요. 살짝 분위기 있는 느낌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한테 좀 더 나아요. 이런 표현이 더 맞는 것 같아요. 퍼스널 컬러적으로 가는 것보다는. 어 근데 막 나는 좀 되게 발랄한 이미지야. 조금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느낌이 많이 있는 사람이야. 그러면은 머리도버를 바르면 나이가 확 올라 보일 수가 있어요. 얼굴형에 따라서도 또 다른 것 같아요. 가을 뮤트이고 이러신 분들이 좀 분위기가 그윽하면서 우아하면서 그런 느낌이 나잖아요. 머리도버가 딱 그 느낌이에요. 그래서 저는 분위기가 되게 많이 타는 것 같아요. 저는 시시어가 너무 나이 들어 보여요. 오, 그럴 수 있죠. 그러면 시시어보다는 조금 더 발랄한 느낌의 색감을 가는 게 맞죠. 근데 저는 시시어를 바르면 갑자기 얼굴에 형광빛이 확 켜지거든요. 이게 좀 제가 삼십 대 중반이라서 나이도 타는 것도 있을 수도 있고요. 음. 이쪽에는 뭔가 갑자기 얼굴이 화사해지는 느낌이 나요. 이쪽으로 가면 조금 촌스러우려고 하는? 그리고 이런 촉촉이도 형광형광한 느낌이 있다 보니까 풀발색을 하면 좀 촌스러워진다. 이렇게 하면 더 촌스러운 느낌이 나고 눈이 좀 깨끗하면 피부톤도 더 화사해 보이고 뭔가 제가 데일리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? 어, 시시어 머리도버 인기 색상이라서 발랐는데 칙칙했는데 저한테 잘 받았다 해서 놀랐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. 시시어가 워낙에 인기 색상이라서 구매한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놀란 사람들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제가 또 생각보다 너무 발랄한 색의 립은 잘 안 받아요. 조금 눌러주는 색깔이 좀 잘 받더라고요. 스와치, 거미 배어, 키스멧, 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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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카 누드, 오비어슬리, 워크 크러쉬. 이번에 맥의 신상, 요거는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요쪽은 가을 웜이신 분들이 이래저래 어떻게 어떻게 잘 골라서 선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다. 그리고 요쪽은 좀 베이지한 그런 느낌이 있다 보니까 가을 뮤트이신 분들이 좀 기본으로 쓸 수 있으시거나, 근데 생각보다 얘가 제 얼굴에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흰기 느낌이 조금 더 있긴 합니다. 그래서 얼굴 톤이 좀 밝으신 분들이 썼을 때 좀 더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은 저는 좀 찰떡 같으신 분들은 봄 브라이트이신 분들이 진짜 찰떡으로 쓸 수 있을 것 같고, 근데 이게 투명한 제형이기 때문에 저는 봄브하고는 거리가 꽤 있거든요. 그런데도 봄 웜 좀 걸쳤다 하면은 여릿하게 발색해서 쓸 수도 있을 것 같다. 근데 뭐 그렇게 보니까 그럼 여쿨은 없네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좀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여쿨 좀 저도 여쿨이잖아요. 여쿨 걸친 사람들은 뭐 이쪽에서도 여릿하게 해서 쓸 수는 있다. 러스터 글래스는 아주 깨끗하게 지워집니다. 오늘의 립리뷰 끝!